안녕하세요, 비토벤입니다. 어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의 모습을 보면 여전히 불장은 시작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고점을 기준으로 아직 5%도 넘지 못했는데 이는 여전히 제대로 된 불장이 시작되지 않았음을 시사하죠. 그럼에도 여전히 진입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 지금 구간은 두려워할 구간이 아니라 큰 수익을 얻기 위한 기회의 구간이고, 지금의 기회는 앞으로 다신 오지 않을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어떤 기회가 주어졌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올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트럼프의 당선이 비트코인에게 얼마나 큰 호재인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만들고 비트코인을 독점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죠. 이런 트럼프의 당선 1등 공신은 바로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라는 걸 여러분들도 모두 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많은 자금을 지원하고 이번 대선 트럼프에게 올인했죠. 일론 머스크를 코인과 연관지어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도지코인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뿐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를 강한 상승장으로 이끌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지난 21년 불장 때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을 매입하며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것이다 라고 발표했는데, 이 발표는 21년 불장의 신호탄이 되어주고 이후 비트코인은 50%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비트코인은 큰 하락을 맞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사용되는 에너지가 친환경 테슬라의 이미지와 안 맞는다며 돌연 결제 취소를 선언했죠. 이와 동시에 비트코인은 50% 하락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때 당시 수많은 사람들을 코인 시장에 가둬놓은 부답임이었습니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처음 언급하고부터 도지코인은 최고점까지 무려 35,000% 상승했죠. 하지만 SNL 출연 소식과 함께 나는 도지의 아빠다 라는 트윗을 게시해서 기대감을 올려놓고 정작 SNL에 출연해서는 도지는 사실 별 볼일 없다 라는 말을 시전했습니다. 이후 도지코인은 90%가 넘는 하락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일론 머스크는 말 한마디로 코인 시장 전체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만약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결제 시스템에 비트코인을 다시 도입한다고 얘기하면 당연히 비트코인은 그때와 같은 폭등장을 보여주겠죠. 저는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는 과거 결제를 중단했을 시기에 앞으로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재생에너지 사용량 50%가 넘어가면 다시 결제를 고려하겠다고 밝혔었는데, 최근 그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이 50%가 넘어갔습니다. 일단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다시 도입하는 조건이 충족하게 된 거죠. 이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는 늘어나기만 하는 미국 부채 때문에 미국이 파산하고 있다고 전망했고 무능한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국방비에 1000조를 써서 천조국이라 불리는 미국은 부채에 대한 이자만 국방비를 추월했다고 하고 부채 원금만 하나로 5경 원이 넘는데 트럼프는 이 부채를 비트코인으로 갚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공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요만 있다면 가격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들은 수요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일론머스크는 테슬라의 결제 시스템으로, 트럼프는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수요를 계속 늘려갈 수 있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ETF 보유량 1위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 또한 트럼프 정권의 재무부 장관 후보로 지목될 만큼 트럼프와 매우 연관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 테슬라는 비트코인 11,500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인데 과연 이들이 비트코인을 망하게 할까요? 이들은 개미들과 다릅니다. 철저하게 돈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들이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고래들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 실시간 브리핑, 제 개인적인 견해, 차트 관점을 공유해드리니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저와 생각과 관점이 비슷한 분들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 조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미국의 디트로이트에서 25년부터 가상자산으로 세금 납부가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지금은 핸드폰으로 모든 걸 다 하지만 예전에는 우리 모두 직접 은행에 가서 납부를 했었습니다. 저는 가상자산 세금 납부 소식이 지금 핸드폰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것처럼 비트코인 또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정책 변화는 트럼프 취임 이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트럼프 당선으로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만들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다고 합니다. 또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 대다수의 의원들이 crypto에 친화적인 인물들인데 대표적인 신시아 루미스 의원 또한 본격적으로 전략적 비축자산 법안을 실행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미국의 법은 상하원 의원들이 같이 정하는 것이라 거의 무조건 통과되었다고 봐도 되겠죠. 이와 동시에 고래들은 트럼프 당선 이후 비트코인을 2천억 어치를 사들이면서 트럼프 당선이 얼마나 큰 호재인지 증명해 주었습니다. 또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까지 크게 상승했는데 2주 동안 무려 40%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트럼프 당선 이후 나오는 파급력들에 많은 전문가들은 ETF 매수 모멘텀이 확대되면서 비트코인까지 몇 달 내로 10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래도 단기적인 조정은 분명히 나올 텐데 지금 선물 청산 맵을 보시면 신고점 경신 이후 롱 포지션이 엄청나게 많이 분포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72K까지 많은 물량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 물량을 청산시키기 위해 한번 조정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 지표입니다. 그때가 아마 진입 못하신 분들은 진입 타점으로 적합한 자리입니다. 제가 텔방에도 조정 관점을 올려드렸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링크 통해 들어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